안녕하세요. 구찬스핀입니다. 오늘 미래 컨텐츠는 인공지능 관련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인공지능이 컨텐츠 창작에 활용되고 있는 사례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여러 번 얘기를 좀 드렸는데, 오늘은 좀 흥미로운 그런 인공지능 관련된 이제 스타트업이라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라고 합니다. 회사 이름이 페이퍼컵입니다. 종이컵이라는 뜻인, 왜 페이퍼컵이라고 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, 이 페이퍼컵이라고 하는 이 스타트업이 이제 뭐 이런 기사가 났어요. 언론 기사에 보면 블룸버그라든지 이런 몇몇 그 뉴스를 제작하는 회사들에서 이 페이퍼컵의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컨텐츠 제작을 하고 있다는 건데요. 자, 컨텐츠 제작을 어떻게 하냐면, 여기 제가 이제 그 페이퍼컵 관련된 그 이미지를 하나 띄워놨는데, 이제 AI 더빙, 그러니까 인공지능 더빙을 이용해서 컨텐츠를 제작을 자기네가 하는 걸 도와준다라는 겁니다. 그게 뭐냐면, 영어로 만약에 뉴스를 내가 제작을 했으면 그 영어 그 오디오하고 영상을 이제 이 페이퍼컵에 주면 여기서 오디오를 추출해서 그걸 인공지능한테 학습을 시켜가지고 그 사람 목소리 그대로 해서 영어로 하던 게 스페인어, 중국어, 다른 나라 말로 이렇게 더빙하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 목소리가 아니고 그 내 목소리, 내가 이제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내 목소리로 인공지능이 다른 나라 말을 이제 해가지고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이거를 상업적으로 이제 활용하는 데에도 퀄리티가 문제가 없다는 거죠. 실제로. 그러면 사실 우리나라에서 뉴스를 제작을 하거나 뭐 뉴스가 꼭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유튜브로 어떤 영상을 만들었을 때 지금 자막을 달거나 이런 수준이지만, 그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마치 내가 스페인어도 하고 영어도 하고 중국어도 하고 일본어도 하고 뭐 인도네시아도 하고 이렇게 전 세계 어느 나라 말이든 해서 내 목소리로 더빙된 언어가 이게 입혀져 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영상을 볼 수 있는 거죠. 이건 조금 기존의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뭐 컨텐츠 제작을 했던 뭐 사실 번역이나 이런 것도 많이 인공지능으로 하고 있고 한데, 조금 더 진일보한 그런 사업 아이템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 방송 컨텐츠를 만들거나 뭐 꼭 방송 컨텐츠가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영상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내 컨텐츠를 전 세계 사람들이 다 같이 볼 수 있게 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인공지능 활용 컨텐츠 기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만약에 지금 뭐 제가 이렇게 만들고 있는 이 컨텐츠도 물론 뭐 그 외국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말로만 계속 떠들고 하는 거를 재밌게 봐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, 어쨌든 이거를 뭐 중국에 계신 분들, 뭐 그다음에 영어를 쓰는 분들, 뭐 스페인어를 쓰는 분들도 내 목소리가 제 목소리로 그렇게 제가 중국어를 하고 스페인어를 하고 이렇게 되게 유창하게 그 나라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. 이제 이렇게 하면 그렇게 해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회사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앞으로 이거 뭐 굉장히 여러 곳에서 활용될 만한 그런 기술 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페이퍼컵이라는 회사, 저희가 뭐 주목해 볼 만한 그런 회사가 아닌가. 영국 회사라고 들었는데 확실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. 하여간 페이퍼컵이라는 회사, 제가 홈페이지에도 한번 들어가 봤는데 자국 그 자신들이 가진 기술을 가지고 뭐 이렇게 이런 데 활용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적극적으로 이제 홈페이지에서 매기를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사례들을 올려놓기도 했어요. 그래서 페이퍼컵이라고 뭐 구글에 검색을 하시면 회사 거기가 나오니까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흥미로운 기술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회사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앞으로 인공지능이, 지금 사실 인공지능 가지고 굉장히 의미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컨텐츠 분야에서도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페이퍼컵에서 하고 있는 이런 이제 사업뿐 아니라 굉장히 앞으로 재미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